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대기오염 예보 윤지향입니다. 지난 한 주간에는 미세먼지 농도가 곳에 따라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를 보였습니다. 먼저 화요일에는 서풍을 따라 대기오염 물질이 유입되면서 수도권과 충청도의 미세먼지 농도가 올라갔고요. 이 대기오염 물질이 점차 남하하면서 수요일에는 호남과 제주도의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았습니다. 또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가 유입되면서 목요일 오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옅은 황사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지난주 평균 미세먼지 농도는 경기도가 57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았고요. 충청북도와 강원도가 50마이크로그램을 조금 넘어서면서 그 뒤를 따랐습니다. 오늘 오전 9시 현재 농도를 살펴보면 제주도가 62마이크로그램으로 지자체별 수치가 가장 높고요. 충청북도와 영남권의 농도가 50마이크로그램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의 경우 평균 32마이크로그램으로 좋음 단계에 매우 가까운 수치인데요. 농도가 가장 높은 노원구도 50마이크로그램으로 평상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월요일인 오늘은 전국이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평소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점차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또 북서 계열의 기류가 형성되는 가운데 국외에서 유입되는 대기오염 물질의 양이 적겠고요. 정체하는 대기오염 물질도 많지 않겠습니다. 따라서 오늘과 내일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대체로 구름이 많다가 점차 걷힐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름이 햇빛을 다소 차단해주면서 오늘 오후 자외선 지수는 전국에 좋음 단계로 예상되고요. 내일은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K웨더.